네, 안녕하세요. 에코프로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가 오늘 0.16% 이제 살짝 상승을 하긴 했지만 이제 보합으로 끝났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어제 21%가 넘는 강한 상승을 보여준 다음에 나타난 보합이다 보니까 굉장히 의미가 있는 흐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오늘 이런 흐름이 왜 의미가 있는 건지, 자, 그리고 이 에코프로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지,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런 목표가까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 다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상의 의미를 먼저 보면은, 자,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하고 나서 주가가 크게 밀리지 않고 보합으로 마감됐다. 이건 의미가 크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왜냐하면 이렇게 전고점 돌파한 이후에는 보통 단타 움직임, 단타했던 사람들, 그리고 추격 매수를 했던 물량들이 정리되면서 변동성이 강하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실제로도 이거 분봉상을 보면은 오늘 움직임이 어땠습니까? 자, 여기서 시작을 하자마자 강하게 조정을 받고 다시 올려주는 움직임, 변동성이 강했죠. 근데 이 흐름 속에서 다시 올려놓고 자, 마감을 했다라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변동성이 강할 때는 투매 물량도 같이 나오게 되는데, 이런 물량 다 잡아먹으면서 올려놨다라는 거, 여기서 아직 흐름을 끝낼 생각이 없다라는 거죠. 자, 일봉상으로 다시 돌아와서 그 말은 이 구간에서 이 보합이 나왔다라는 거는 이렇게 돌파를 시켜놓고 안착을 하면서 추세를 계속해서 살려놓겠다라는 거를 의미한다. 지금 세력들이 오히려 물량을 털지 않고 그래서 가격을 관리하고 있다라는 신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 좀 더 상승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 그럼 명분은 뭐가 있을 것이냐라는 거예요. 명분 없는 상승이라면은 상승했다가라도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다시금 쭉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타날 수가 있지만, 명분이 있는 상승이라면은 이 상승세가 좀 더 이어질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체크해보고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자, 명확하죠. 우선 전기차 판매량이 증가하면서, 그리고 2차 전지 수요가 증가하면서 이 양극재 시장이 구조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에코프로 BM에서 만드는 NCA 그리고 NCM 양극재는 프리미엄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인데, 전기차 시장이 지금 조정을 받는 듯 보여도 이 프리미엄 배터리 수요는 줄지 않고 오히려 증가를 하고 있는 중이다. 이 구간에서 이렇게 양극재 기업들, 이 수요의 중심에 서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특히나 이 전해 기업은 굉장히 많지만 양극재 기업은 어떻습니까? 손에 꼽을 정도로 적다.
즉, 점유율이 곧 매출의 성장과 실적 성장으로 직결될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명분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상승이라고, 아니다, 이제는 다시금 조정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조정이라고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어서 볼 텐데, 이렇게 명분을 확인했다라면은 우리가 다음으로 확인해야 될 건 뭡니까? 한 가지다. 자, 과연 세력들, 이들은 지금 어떤 가격대에서 이런 평단을 만들어 놨는가 라는 거예요. 전고점 위에서 돌파를 시키고 가격을 지키고 있다는 거는 세력이 평단을 위로 끌어올리고 있다는 뜻이고, 이게 추세 강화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우리 세력들은 언제 들어왔는지 이런 걸 먼저 한번 본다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 매수 매도 기준까지도 이어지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왔던 곳은 어디냐? 우선 앞에 상승했을 때의 움직임을 보면은 얘네들이 상승하기 전에 나타난 신호가 있죠. 바로 이 노란색 신호다. 이런 신호가 나타난 이후에 상승을 하게 되고, 그게 바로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라는 신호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얘네들이 주가가 꺾인 구간 있죠. 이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꺾여 나갔는데 이때가 바로 세력들이 매도를 했다는 구간이다. 즉, 이 보라색 선이 세력의 매도점, 목표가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확인을 해보면은 세력들이 매수했던 구간이 어디죠? 자, 여기서 매수했다. 이미 얘네들은 평단이 10만원 밑에서 평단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상승을 유지시키면서 수익을 챙겨나가려는 그림을 그리는 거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보자라는 거죠. 자, 이미 우리 목표가는 확인이 되고 있다. 어딥니까? 이 보라색 선이 세력들의 목표가인데 지금 16만 5천원 정도 이 구간에 형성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매도하면 되느냐? 그럼 여기서 매도하면 되느냐? 저는 뭐 여기서 매도하셔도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오히려 저는 이거보다 더 높은 금액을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자, 이런 선이 어떻게 움직이는 걸 보시면은 주가가 어떻죠? 이동함에 따라서 얘네들도 이동을 해나가죠. 즉, 이 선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주가의 흐름에 따라서 같이 옮겨진다. 그러면은 이 주가가 15만원, 뭐 16만원 이렇게 갔을 때 더 높은 금액으로 가고 있을 것이다. 특히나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뭐 30만원도 충분히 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이다 보니까 자, 우리가 이 매수 타점만 잘 잡았다라면은 계속해서 끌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이제 16만 5천원 구간을 노려보시면 되되, 좀 더 장기적으로 저와 끌고 가시려면은 더 높은 금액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그게 어디냐라는 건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말씀드렸듯이 선이 계속해서 이동을 하다 보니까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정확하게 드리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는 흐름을 계속해서 살펴보다가 얘네들이 매도하는 구간 이렇게 나타났다 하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그냥 실시간으로 따로 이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공유해드리냐? 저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같이 세력들이 매도하는 구간에서 같이 매도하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은 이런 타점들, 특히 매도 타점, 그리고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이 나타난다면은 이런 매수 타점 나타났을 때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에코프로 뿐만 아니라 제가 따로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도 이런 타점들 나타나게 되면은 문자로 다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 이렇게 제가 다른 종목들도 매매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이런 분들 계시더라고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신호 이후에 상승하고, 자, 보라색 선에 맞다 하니까 조정이 나왔다. 자, 이런 흐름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오케이, 이걸로 수익 낼 수 있다는 걸 알겠어. 근데 이게 다른 종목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되냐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매했던 종목들 잠시 보여드리면서 이제 말씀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이 신호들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릴 텐데, 이 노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할 때 나타나는 신호다. 그리고 이 보라색 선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를 했다면 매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디서 매도할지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표시해 놓은 선이다. 이 선에 맞닿을 때마다 우리가 매도를 해주면은 충분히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는 구간들이 만들어진다. 자, 보시면은 밑에서 노란색 신호들이 나타나죠. 자, 이런 곳에서 우리가 어떻게 접근하냐? 분할로 매수를 해나가면 된다. 자, 그 다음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우리가 매도를 해가지고 도망가면 된다. 자, 그 다음 노란색 신호 나오고 다시 상승을 하고 보라색 선이 맞닿으니까 어김없이 이렇게 조정이 나오죠. 자, 그리고 지금 종목들 신호가 계속 나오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얘네들 이렇게 매수할 때마다 우리가 분할로 접근한다면은 지금 평단가 이렇게 충분히 맞추고 약간 약수익 정도로 계속해서 끌고 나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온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가벼운 종목에서만 그런 거 아니냐 하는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도 잠깐 보여드릴 텐데, LG CNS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 노란색 신호가 나타난 다음에 어떻습니까?
상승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보라색 선에 맞닿으니까 조정이 깊어졌다. 자, 그리고 이거는 한국항공우주인데 여기서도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분할로 접근한 다음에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 보라색 선에 맞닿고 나서 매도를 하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다시 또 조정의 흐름이 나와주죠. 이런 식으로 우리 이 신호들을 이용해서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고 매도할 수 있는 구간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말로만 이런 신호가 났을 때 뭐 분할로 매수를 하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해드린 내역도 있는데, 자, 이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문자 발송해드리는 사이트인데, 여기 보시면은 25년 2월 12일 오전 9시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자, 번호도 지금 보시는 번호 010-8420-8354번 제가 사용하는 번호인 거 확인되고 있죠. 이때는 이제 800분 정도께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저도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자, 내용 보시면은 수급탐정 종목 추천해가지고 한국항공우주 종목명 보이시죠? 자, 그리고 매수가 49,000원에서 50,000원 이 사이에서 이제 자유롭게 매수하시라고 제가 보내드렸다. 그리고 매도가는 추후 발송이라고 말씀드린 게 결국 우리가 노란색 신호에서 샀다가 그리고 이 보라색 선에서 매도를 할 거기 때문에 이 보라색 선에 맞닿을 때쯤 제가 발송을 해드리기 위해서 추후 발송이라고 따로 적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이렇게 다 적어드렸습니다. 그러면 그때 실제로 샀었는지 확인해보자. 2월 12일 날짜 이날입니다. 시가 보시면 얼마냐? 50,300원이다. 근데 저가가 얼마입니까? 자, 49,950원. 자, 50,000원에서 50,000원 밑으로 이제 49,000원까지 자유롭게 매수를 할 수 있도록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보라색 선에 닿기 전까지는 따로 매도 사인을 드리진 않았다. 이렇게 눌림이 오더라도 제가 이때는 살짝 눌림이니까 뭐 걱정하실 필요 없다 라고 말씀을 다 드렸었고, 그리고 이때 자, 보라색 선이 닿았을 때 98,000원 구간 보이죠? 자, 이때 날짜가 언제냐? 자, 3월 17일이다. 이 날짜에도 매도 문자를 보내드린 게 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발송일이 3월 17일 제 점심시간대쯤 보내드렸습니다. 자, 번호도 동일하게 확인되는 거 보이시고, 이제 수급탐정 종목 대응이라고 하면서 한국항공우주, 자, 목표선에 도달했습니다. 매도가 근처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매도가 95,000원을 보내드렸다. 자, 그러면 3월 17일 날도 한번 봐야겠죠. 자, 3월 17일 날, 자, 고가가 95,600원 이렇게 나와 있고 종가가 95,000원 나와 있다. 제가 매도가가 얼마라 했죠? 95,000원이라고 이렇게 보내드렸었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구간도 나와줬고 우리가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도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듯이 이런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충분히 분할로 접근을 해가고 이 보라색 선에 닿았을 때 매도를 한다라면은 편안하게 이 신호를 보면서 매매를 진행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이런 노란색 신호에 샀다가 이런 보라색 선에 왔다 했을 때 매도를 한다라면은 여러분들 업무에 전혀 지장 없이 매수를 하고 그리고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여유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저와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제 구독 인증해 주시면은 제가 이런 타점들 다 나눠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구독 인증 어떡하냐? 우선 밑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8420-8354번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구독자님이라고 이렇게 다 저장을 해놨다가 아까 보셨던 문자 발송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다 이런 타점 나올 때마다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타점을 보내드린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무조건 다 매매하셔라 이런 게 전혀 아니다. 이거 타점을 보시면서 타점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으시고, 아니면은 얘는 어떤 종목을 매매하고 있냐 그런 게 그냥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참고용으로 사용하셔도 된다. 물론 매매를 직접 하실 분들 처음에는 이런 모습을 보여드렸다 하더라도 믿음 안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 그냥 소액으로 가볍게 진행하시다가 뭐 이놈 괜찮네 이런 확신이 드신다면은 그때 가서 비중을 딱 실으셔도 된다. 이거 제가 뭐 강제로 무조건 매매하셔라 이런 거 전혀 아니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받아보셔서 뭐 비교를 해보시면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매매하시는지 저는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매매하는 종목과 타점들 비교하시면서 공부해 나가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타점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서 분석하던 종목 마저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에코프로 이야기해보자면은 우리는 이제 목표가 그리고 이제 마무리 정리 좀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우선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16만 5천원 구간 보고 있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뭐랬죠? 단기적으로 여기 보고 장기적으로 하면은 이거보다 더 높은 금액까지 올라갈 것이다 그랬어요. 왜? 이 목표가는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라는 건데 저는 이거 30만원 아니 50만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2차 전지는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 그 선두주자에 에코프로가 서 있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한번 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단기적으로 이 16만 5천 원이란 금액은 뭐 무시해도 되는 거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아니, 이거는 제가 이렇게 사용할 겁니다. 1차 목표가로 우선 정해놓고 여기를 기준점으로 잡을 거다. 자, 뭐에 대한 기준점이냐? 이 보라색 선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을 하기 위한 기준점으로 잡을 거예요. 자, 이 근처에 갔을 때 다시 한번 이 보라색 선이 위로 올라가 있다 한다면은 어떻게 합니까? 목표가를 갱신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고, 아니다, 오히려 이 근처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 있다 한다면은 언제 도달할지 모르기 때문에 매도 준비를 할 것이다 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기준을 잡아놓고 여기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라도 이 16만 5천 원이라는 금액을 한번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러면 이 목표가까지 어떻게 사용할지를 말씀드렸다면은 이제 마무리 정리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 자, 에코프로 어제 전고점 강하게 돌파해줬고 오늘 보합 마감으로 이거는 세력들이 이 위치를 지키고 있다라는 의미라고 말씀드렸죠. 이거는 흔들릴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다음 파동을 추가적인 상승을 준비하는 자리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승세는 다시 한번 우리의 영광의 자리로까지도 올려놓을 수 있을 만한 그런 파동이 될 수 있을 거다라고 기대해 볼 수 있는 뭐를 가지고 있다? 명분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코프로 다시 한번 힘내서 올라올 수 있도록 화이팅! 이라고 한 번씩 외쳐주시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은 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